Electro, 아, 이거 갑자기 헷갈리네. 다시 한 번만 갑시다.
컷!
<laughs> 죄송해요.
하나, 둘, 셋. 아니.
<laughs> 뭐예요?
그러면, 그러면 나 그냥 안 할게.
아, 왜요? 왜요?
아니, 멘트를 <laughs> 맞춰서 하셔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 제가 계속 막 이렇게 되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대 온라인 홍보기자 김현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컴공 일 학번 졸업자 송치호입니다.
와. 현재 다니고 계신 회사랑 업무에 대해서 소개시켜 주세요.
아, 네. 저는 라임웍스라는 의료 스타트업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어, 의료 데이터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제 의료 데이터라고 하면은 뭐 엠알아이 같은 거나 이제 뭐 엑스레이 그런 사진 데이터도 있겠고, 아니면 뭐 병원에 가서 이 사람의 뭐 피에서 헤모글로빈이 얼마나 나왔는지 이런 데이터들도 있는데, 이제 그 중에서 저는 후자 쪽에 해당하는 데이터를 다루고 있고요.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뭐 재입원을 예측한다라든가 예후를 예측한다든가 뭐 그런 것들을 일을 하고 있습니다.
스타트업 지금 다니고 계시잖아요.
네.
좀 장점이란 게 있다면?
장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제일 대표적인 게 자유로움. 음. 저는 ten to seven이거든요. 오늘 예시를 들면은 저는 오늘 열 시 사십 분에 출근을 해서 오늘은 다섯 시 사십 분에 퇴근을 했어요.
오.
그래서 점심시간도 한 두 시간 썼고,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당연히 자기가 할 일은 다 해야 되는 거고, 밥도 이제 저 혼밥 해도 되고요.
아, 진짜요?
네.
오늘은 뭐 드셨어요?
오늘은 국밥 먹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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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우니까.
<laughs> 뜨끈한 국밥, 네, 국밥 먹었습니다.
아, 되게 다른 활동도 그럼 많이 하셨는데 혹시 기억에 남는 대외 활동이나 교내 활동 같은 거 있으세요?
교외 활동은 보통 동아리 차원에서 나가는 이제 뭐 외부 활동들 있잖아요.
음, 네.
뭐 저는 스스지를 했었는데, 그 세종 시큐리티 가드라고 우리 학교 보안 동아리거든요.
오. 아, 정보 보안이요?
옛날, 네, 옛날부터 유명했었는데 거기 동아리에서 이제 전국 차원으로 그 정보보안 연합 동아리 같은 거 모임하면은 이제 그런 것도 가서 뭐 같이 대회를 하기도 하고, 뭐 세미나 같은 걸 듣기도 하고, 수업 같은 거 뭐 그런 것도 듣고, 술도 먹고.
음. 아, 안 빠지네요.
<laughs> 그 뒤에 좋았던 교내 활동은 두 개인데, 해커톤이랑 그리고 창의학기?
아, 창의학기 하셨어요?
네.
창의학기를 들으면 그냥 그러면 한 학기 동안 자기가 하고 싶은 활동을 하는 건가요, 그러면?
그쵸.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는데 어떤 걸 하겠다라는 목표를 잡고 이 목표로 가기 위한 그 커리큘럼을 짜야 돼요. 그 커리큘럼을 또 짜서 지도 교수님이라든가 어떠한 이제 교수님들과 이제 커넥션을 맺어서 커리큘럼도 이제 컨펌을 받고요.
아,
그래서 어 중간중간에 이제 교수님이랑 계속 미팅하면서 잘 흘러가고 있는지, 플로우를 어떻게 변경을 해야 될지 이런 것도 다 계속 해가면서 진행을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교과 과정이 없는 거를 할 수 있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좋았어요. 저는 제가 배우고 싶은 게 교과 과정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좋았어요.
그럼 해커톤은 주제 같은 거는 뭘로 나가신 거예요? 주제 잡는 게 되게 힘들다고 많이들 그러던데.
교내 해커톤을 예로 들자면 교내 해커톤은 예시를 먼저 주거든요.
아,
뭐 일 번부터 열 개까지 딱 줘요. 이제 그 중에서 선택해서 하는 건데, 근데 그거를 보면은 아, 학교에서 뭘 원하는구나 라는 그 주제가 보여요.
어. 아, 정답이 있어.
예. 아, 얘네들이 아 <laughs>
아, 얘네들, 어!
네.
다시. 삼 주 뒤에 다시 할게요. 아, 아까 해커톤 말씀하셨는데, 해커톤에 나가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
네. 어, 처음 나간 거는 그 교내 해커톤을 나갔는데 그때 컴공 일, 이 학번에 또 이창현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랑 또 이제 뭐 경식이, 종찬이랑 나갔는데 <laughs> 다 우리 학교, 다 우리 학교 학생들인데 <laughs> 나갔는데 그때 <laughs> 그때는 그냥 어, 내 수준이 어느 정도 되는가?
어. 아, 자세. 아, 경식의 정창이.
라고 이제 한번 판단을 해보려고 나간 거였고, 이제 그거 거기에서 상을 타가지고 어, 학교에서 연락을 받았어요.
네. 오.
이제 다른 이제 전국 해커톤 나가보지 않겠냐고. 이제 거기 나가서 또 좋은 결과를 받아서 외국에 나가서 해커톤을 했었는데 세 번을 하면서 제가 느낀 게 뭐냐면 그때마다 항상 다른 팀원들과 팀을 했거든요.
아.
그러다 보니까 제가 모르는 걸 그 사람은 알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모르는 걸 제가 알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서로 배우면서 네, 할 수 있는 거죠.
음. 교류.
서로 다른 언어를 쓸 텐데 제가 모르는 거라도 그 친구가 알려줘서 빠르게 빠르게 이제 네네네 네, 진짜 밤새면서 하니까 <laughs> 진짜 정신 나간 듯이 성장할 수가 있거든요.
좀 더 성장해 나가는 서로. 어.
그래서 저는 해커톤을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어. 자기소개서나 아니면 면접 때 약간 자신의 어필을 어떻게 하셨는지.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먼저 파악을 해야 돼요. 뭐 학점이 안 좋은지, 뭐 학점이 좋진 않지만 내가 외부 활동을 많이 했다, 아니면 또 외부 활동을 많이 했는데 예를 들어서 대회를 많이 나갔는데 상은 많이 못 탔다.
음.
그래도 활동을 하면서 여기서 상은 못 탔지만 느꼈던 것들, 이런 것들을 이제 잘 정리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음.
제가 공부를 했던 거라든가 뭐 대회 나갔다 와서 아니면 뭐 어떠한 같은 거를 블로그에 정리한다라든가 이제 그런 것도 방법이 될 수도 있고요.
아.
그냥 단순히 뭐 토익만 공부한다거나 학점만 잘 챙긴다거나 이제 그게 그게 다가 아니라 그 외적으로 자기를 어필할 수 있는 게 있어야 돼요.
아, 되게.
네, 자신의 강점을 알고 잘 어필해야죠.
아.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세요.
어, 제가 제일 드리고 싶었던 말은 여러분 탈세종 하세요.
네? 네? 네?
<laughs> 아니 그 학교를 옮기라는 게 아니라 외부 활동을 많이 하시라는 이제 그런 거죠. 네, 해커톤이나 이제 그런, 네, 그런 거 그런 거 이제 많이 하시라는 거죠.
아, 그런 거죠? 그런 거죠?
네, 꼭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